왜냐면, 왜냐면 페이스가 있어갖고 안 돼요, 그게.
근데 천천히 가면은 더 힘들어.
예.
자기 게 있어야 돼.
그 페이스가 있어갖고, 예.
자기 페이스대로 안 가니까
의미가 없어, 그러니까. 에라 모르겠다. 따라오지 말자지. 난 나대로 갈란다. <laughs> 쟤다 뒤에 붙어붙나 봐. 명은이가 뒤에 계속 붙어서 따라오더라고. 한 바퀴 이상을 다 계속 따랐을 거야.
어,
아이고, 고생들 많이 했어요.
그러니까
이게 은근히 힘들다고, 이게.
그렇지.
딸 것 같으니까 원래 두 바퀴.
어.
근데 따라 붙으면 계속 끌어줄 텐데 한 바퀴 반 도니까 이제 자기도 자기 페이스가 아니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아무리 끌어줘도 그러니까 못 따라온 거야.
내가 그래서 좀 앞서 좀 가라고 그랬어. <laughs> 제발 앞서 좀 가라고. 뒤따라가지 말고.
앞서 갈 수도 없어요.
아니 내가
<laughs>
아우.
그래서 끌어주다가 떨어진 거야.
신발 좀 줘. 저기, 보자.
자기가 페이스가 안 되니까 그래가지고 두 바퀴 끌어주고 했는데 어느 애는 두 바퀴 못 돌아.
저 가방에 신발 좀 꺼내줘. 그 긴 가방, 거기, 어, 거기 봉다리 쌌어, 봉투에. 그거야, 어.
야, 야,
아, 이제 신발 갈아 신고, 어. 양쪽을 이렇게 붙들어 맸는데도,
아따, 그래도 좀 땀도 나고 개운하네.
근데 조금 아까 같이 탔잖아. 그러니까는 35로 가는데도 쫙 가잖아. 옆에 막 가니까는. 그게 같이 타면은 그 효과가 있어.
그렇지.
그래서 조금 잘 타는 사람하고 비슷한 사람하고 타면은 느는 게 서로 서로 한 번씩 끌어주고 하면은 자, 자기 원래 저기보다 한 1씩 올라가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그게 그게 낫다니까.
근데 혼자 타니까는
요걸 집어넣어야지.
그걸 몰라.
응?
너무 작아.
요걸 집어넣어, 봉다리.
몰라, 이게 어, 저 얼마인지를 몰라.
아니 알아도 자기 기록을 알잖아.
다 끝났습니다, 오늘. 아유.
이게, 이거 넘어가질 않아.
그거를 혼자서 못 넘어.
넘어가야 되는데.
바나나 하나 먹고,
그게 이로운 거예요. 함께 하면.
이제 기운 좀 차려볼게요.
그래야 돼. 그래야 늘지, 안 늘어.
근데 우리가 이제 다 떨어져서 하잖아.
스케치 좀 하고.
근데 며칠 해가지고는 안 돼.
예.
그게 같이 계속 타줘야 돼.
어, 영웅들, 영웅, 이거.
순창으로 가자.
영웅.
순창. 자, 내년에 순창을 하고요.
응, 응.
고맙습니다. 네, 그대로 쓰셔.